손은 수시로 자주 씻으면서 중요한 구강위생은? 슬기로운 구강건강 위생습관 프로폴린스 가글. 마스크 속 갇힌 구강건강 에스오에스. 입냄새 원인은 바로 입안 노폐물 찌꺼기. 하루 세 번 양치만으로 턱없이 부족하다. 수시로 간편하게 끝! 입안 치아 사이, 잇몸 사이, 양치 후에도 남아있는 찌꺼기. 강력하게 흡착하고 응고시키고 배출시키고 보이는 대로 믿으세요. 일명 자연의 방패막, 프로폴리스 추출물, 자일리톨, 시트르산, 멘톨 등 자연유래 추출물이 구강을 건강하게. 순한 사용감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안심 사용. 충치 예방, 구취 제거, 구강 내 청결 유지, 치은염, 치주염, 치주질환 예방, 잇몸질환 예방. 치아를 희고 튼튼하게. 식약처 허가 완료. 의약외품 확인 필수. 슬기로운 구강건강 위생습관 프로폴린스 가글하세요.